저 친구는.
어, 뭐야. 너무 어두워지는데?
이거 나중에 시커매져가지고 하늘 보고 다녀야 돼.
횃불 키면 되면 횃불.
네, 횃불 가지고 있을 거예요. 횃불 키면 될 거예요.
아니 제가 비, 빛을 비추는 반딧불이가 될게요. 아니 날 따라와.
어, 여기야.
내가 반딧불이가 될게. 뿌리가지요.
너 모자에 그 불빛 그거야?
Hi.
와, 안 들고 다녀도 이거 불빛 하는 거 할 수 있구나.
이거 멀리서도 이거 그걸 모스 보고 보낼 수 있어요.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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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자원을 일단 좀 넣어놔야겠다.
<laughs> 개 귀엽네.
이거 저희 집 아니에요, 남봉님.
짝, 짝, 짝.
아, 또 이거 왜 여기 철도키하고 다 사라져 있어?
아, 제가 챙겼어요. 혹시나, 혹시나 다 빼갈까봐.
아하.
아, 에이, 저희 그런 나쁜 사람 아니죠.
아이, 설마 그러겠어요. 아버님 하나 챙겨놨어요.
지-, 지금도 사라지는데. 아, 오케이.
여기 사람 많이 살아.
저희 집터를 음식 구하기 쉬운 곳으로 옮길까요?
이거 네네네.
에이치 십사 쪽이, 어, 아이템 얻기가 쉽거든요.
어, 아이템 얻기 쉬운 데로 가요.
아, 맞아. 아버님 총 들고 후레쉬 켜요.
후레쉬?
총 들고 일 번. 아, 그 F.
오!
와, 개꿀.
오!
제가 후레쉬 달아놨음.
후레쉬용이네.
제가 후레쉬 달아놨음.
개, 개꿀이구먼?
네, 저기서 저희 아일랜드 찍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
따닥 따닥.
저기까지 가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저기서 악시 악시 표류기 한번 찍을까?
네.
오오오. 야, 오! 멋있어, 멋있어. 영화 찍는 중, 영화 찍는 중. 아, 지금 카메라.
아버님 이상한 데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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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니만 영화고 우리는 다큐잖아요. 우리는 개 뛰어가고 있는데.
버렸어, 아.
어, 사람이다, 사람이다! 전방 사람!
어?
어디, 어디? 아! 야, 총 있어. 야, 야, 저기, 야, 집주인이 안 돼, 안 돼.
이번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번 배!
아, 약해 보이는데?
이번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마이크 어떻게 키냐?
지나갑니다!
지나갈게요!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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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지나갑니다! Don't shoot! Don't shoot!
지나갑니다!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I'm friendly, friendly! I love you!
실례, 실례, 실례.
Friendly, friendly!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충분해, 충분해.
이 미친, 미친놈들이지 이게.
어, 저거 우리 집인가?
자, 다 밥 먹었어요? 이제 아침 됐으니까 이제 건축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이제 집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어디, 어디가
어, 배고픔.
집을
좋을까요? 최고를 추천하는 집을 그냥 지을게요.
어, 뭐야? 어? 저 비행기 뭐예요?
아까 말했던 에이치 십사 가운데가 제일 나을 것 같긴 해요.
Airdrop인가?
에이치 십사나 에이치 십오 가운데?
어, 에이치 십사나 에이치 십오 가운데 여기. 가자.
여기에다가 지을까요?
어, 여기 딱 좋네요. 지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망치로 나무 업그레이드하고 나무문 달면 끝이에요.
이거 돌로 업그레이드 되지 않아요, 바로?
어, 바로 돌로 하면 더 좋긴 한데 돌이 지금
야,
저 돌 삼천 개 정도
자원이 별로 없어서.
돌로 하는 게 나무,
있어요.
어, 네네. 돌로 하-, 맞아요.
나무 손실 없는 거죠.
나무 아낄 수 있어서 좋아요.
여기 돌 다 드림, 다 드림.
야, 무조건 돌로. 다 돌 캐오세요, 지금.
오, 자원 엄청 많아.
계단은 어디 만들 거예요? 올라가는 거?
계단은 저는, 저는 여기에다 만든 편이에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바닥을 이렇게 짜라라라락.
야, 문도 방향이 있어요?
오케이.
밖에서 해야 되나?
문 방향 원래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졌을 거예요.
아, 뭔데요?
우리 과거의 추억.
이거 비밀번호 노출되면 안 되죠?
네. 그래서 키패드로 치시면은 노출 안 돼요.
정도 만들어야겠다.
돌 가져왔다.
돌 줘라.
돌 여기, 여기 오른쪽 상자. 상자 정리.
오른쪽 보자.
매도님 이 서버 이름이 누구예요?
화로, 화로 만들게요, 아버님. 용광로 이 층에 설치해야 되나? 일, 일 층에 해야겠다.
저는 일 층 여기 구석탱이에다가 하는 편이에요. 여기 구석이 편하더라고요.
어허, 오케이.
어?
악어님 여기 근처에 바로 집 있어요.
계단 돌로 안 하는 게 낫나?
계단 나무로 해도 상관없지 않아요?
나무로 해도 되고 돌로 해도 되고 괜찮아요.
악어님 제가 핑 찍은 데 집 있어요.
계단은
핑 찍은데? 지금 어차피 우리 어, 못, 못 가.
근처인데 한 칸 전 위험하지 않을까요?
아, 위험해가지고 한 말이야? 오! 야, 바로 아래에 집이 있네?
아버님 일단 나무, 나무 얻고
음.
야, 근처에 파밍지, 아, 이거 파밍지 있다. 이거 아까 우리가 왔던 곳이네?
꿀잼이. 어, 나 고품질 금속 광석도 있다. 뭐죠?
그거 씨포 만들 때 쓰지 않나?
아, 이거 많이 필요함?
야, 파쇄기 있네.
그거 귀할걸요, 꽤?
파쇄기 뭐 하는 거지, 파쇄기가?
파색이
파쇄기 그
파쇄기가
그
야스오가 야스
아이템 갈아,
어, 악어님 저 방금 거기 파밍하고 왔는데
그만해.
그 야스오가 큐
똑같은 데가
아이,
세 번 쓰면은 파쇄기 하거든요.
미친.
파쇄기!
파쇄기!
<laughs> 아, 그 파쇄기였어요?
호박을, 호박을 어디에 설치하더라?
아이템을 갈 수 있는 곳이에요.
와, 여기 근처에 진짜 집 있네?
어, 갈면은 무색 큐브 조각 나옴.
아니, 별의별, 별의별 게 다 나오네.
야! 내가 핑 찍은데 집 있어.
아, 제가 집 있다 했었잖아요.
저 집 니가, 니가 말한 집 아니잖아, 저기.
말했잖아요 거기.
똑같은 핑이에요. 핑 보세요, 악어님.
그러네.
어, 레전드 돌아왔다 그가.
와, 그가 왔다. 진짜 올 줄이야.
레전드.
왜, 핑, 핑맨이 왔어?
에프피에스가 나온 최고의 아웃풋.
와, 매도우님 두 시간 다시 리셋.
어? 방사능 지역이야.
아, 그래도 매도님이 상자랑 다 해주셨네.
아, 중독돼 버린다.
레전드.
제가 그동안 만들고 있었어요.
어, 완전 깔끔해.
아, 저희 없었으면 아직도 돌 캐고 있었을 거예요.
저 중독, 저 방사능 중독됐어요.
<laughs> 거기 방사능 들어가려면은 방사능복 있으셔야 될 거예요.
뭔 소- <laughs> 우리 그냥 횃불 들고 다니면서 뛰어다녔을걸요?
아, 감염된다.
<laughs> 아, 씨, 어디야? 어, 저, 지금 만났을 때.
어어?
하고 이제 다음 회차는 없는.
어? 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먹어야겠다.
난 죽...
금속 칼날이 되게 많이 나오네.
오. 야, 나 방사능 수치 때문에 죽어?
그 디제이 악어님 그 육십육이면 그, 그 사망인데 악어님?
죽었음.
아니 그, 그 빨리 위치 핑 찍어요.
이거 패치돼서 이제 죽은 위치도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오, 갓겜.
많이 바, 많이 변했어요.
와,
예전에 러스트가 너무 불친절했어. 지도도 없고.
아, 물 먹으면 안 죽어? 야, 나 너, 나 너무 엄청 멀리 태어난 건가? 어, 멀리 태어났네. 나
아까 침낭 깔아놨던 곳에 태어나셨을 거예요.
거기 지, 여러분들 매도님 집
그러네. 침낭부터 깔았어야 됐네.
네.
집문 열어놨는데 누가?
아.
네?
닫아주세요. <laughs> 거기 누가 열어놨지?
만등님이네.
음?
마지막에 나온 사람 누구야 이거?
아.
거기 들어가지도 않았음.
아, 매도님 원래 그 집?
네.
남봉님이 열어놨음?
아니요?
정, 정리 대충 했.
가장 말이 약간 말아 왜 그래?
남봉님 유황도 필요함?
아, 유황 있어야죠 당연히.
저희 집에
아, 유황이 화약 만들어. 유황으로 맞나?
네, 음식 없어요.
아, 유황하고 목탄하고 섞어서?
말이 말이 안 달려, 왜 이래? 말이 이제 안 뛴대요.
악어님 걔 앞에다가 음식 떨구면 밥 먹어요.
아,
그래야지 뜀. 그러면 그게 파업해요.
그럴 때 활 한 방씩 쏴주면 되지 않나?
어, 그러면은 그 대가리로 돌로 대가리 깨면은 빨리 뛰긴 하는데.
저 잡템을 넣어둘 때가 필요합니다.
고기가 되라.
악어님 철퇴 가지고 있는데? 저 어디서 나왔어?
메, 매도님 집에서.
어.
<laughs> 굉장히 자연스럽네.
언제 챙기셨대?
그냥.
아니, 아버님 혹시 궁이에요? 마구니가 보여서 대가리 찍으신 것 같은데.
내가 말이야, 어? 깡패가 되는 거야. 어?
<laughs> 너무 많이 생각했는데?
<laughs> 그냥 그냥 깡패가 되면은 그냥 깡패잖아요. 갑자기 깡패 전직 선언?
여기서 뒤졌던 것 같은데.
회원님들 빠르게 밥 좀 먹고 오겠습니다.
아 뭐야, 아 나 모르고 아 모르고 핑 찍은 데로 갔잖아. 악어님 저 딴 집 가서 문 열어달라고 할 뻔했어요.
<laughs> 여기 황금 고블린님 계신 데가 우리 집이야. 내가 핑 찍어줄게.
남봉이 hi. 저 템 개 많아.
Hi.
템 미쳤어요.
저도 지금 나무 팔천 개 들고 있음.
저 지금 돌, 저 돌 사천육백 개 들고 있어요.
나무
아 근데
나, 응, 나 돌 만 개.
나무는 미리 많이 캐두면 좋아요.
나 돌 만 삼천 개.
돌 만 삼천 개?
미쳤네.
와, 빨리 와서 그 돌 그거 바꿔요. 돌벽이랑.
아 지금 거의
넣어 넣어 놓을게 넣어 놓을게. 우와 이거 어떻게 했어요? 황금 고블린 매도우 헌터님?
이거 그 Q 눌러보면은 작은 나무 표지판 있어서 그걸로 이렇게 하면 돼요.
우와
뭐 없네.
잡템, 잡템.
여기 근데 누가 안 털었을 것 같은데 별로 없어.
아, 이거 엘지 그램, 엘지 그램 쓰지? 저 엘지 그램 있음.
어! 어, 안돼 안돼 안돼. 중독됐어 또. 젠장 또 똑같은 같은 인생을 반복할 수 없어.
레전드.
이 갑자기 훅 훅 훅 들어갈 때가 있음. 그게
야, 야, 큰일 났다.
그래서 거기 가면 안 됨. 그 저희 같은 쪼렙 때는 가면 안 돼요.
깊은 곳은
아, 빨리 타임스톤 쓰세요.
아니 어디지?
안 뒤짐 안 뒤짐. 물 먹으면 됨? 쓸모 없는데?
너무 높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거?
계속 마셔요 악어님 계속.
아, 방사능 지수 주- 줄어들어요? 물 마시면?
네, 오식인가 줄어든다고 들은 것 같은데.
어, 아까 나 물 마셨으면 안 뒤졌네. 젠장할. 근데 매도님은 어디 부족이에요?
저는 어디 부족에 속해 있지도 않아요. 이제까지 혼자 다니면서 초, 만나는 분들 막 템 드리고 그러면서 도와줬어요.
아, 요번에 가이드 요정이에요? 러스트?
네.
약간, 약간
아,
그래서 닉네임도 매도현터로 안 하고 황금고.
팅커벨이시네요.
네.
아, 아, 이번에 참여하는 거보다는 그냥 요정으로 하는 거구나.
도움.
예, 지나다니다가 일부러 어, 못 쏘는 척하면서 죽고 하면서 템 주면서 어, 이
맞.
어,
사람 황금 고블린이다 하면서 템 먹을 수 있게.
어, <laughs>
아, 뭔가 기만하는 느낌인데?
<laughs> 아, 근데 저 너무 여기에서는 고인물이라 그래서 좀 하긴 좀 그래요.
<laughs> 아, 그러니까 뭔가 좀 빡세게 하기에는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집을
예.
뭔가
발견했어요,
예, 다
뉴비들
드디어.
초보자분들만 계신 곳이라 저는 그냥 공, 놀면은 공섭 가서 놀아야죠.
학살하는 기분.
저는.
아, 여기 초보자분들밖에 없어요?
대부분 다 초보자분들이에요.
사실, 음, 사실 대부분 저 애초에 러스트 한 사람들은 몇천 시간씩 하니까 기본적으로.
대부분.
동물 자원이 도, 야, 동물에서 고철 나오나봐.
우리 옛날 저희 옛날에 했을 때도 일주일 만에 백 시간, 이백 시간 태운 거 아닌가?
<laughs>
이거 동물 자원에 고철.
아, 아니 사이버 사이버 기, 기, 기계 기계 동물일 수도 있잖아요.
<laughs>
<laughs> 미친.
유행할 때 사이버 드래곤 몰라요? 사이버 드래곤 그런 걸 수도 있잖아요.
주변에 그냥 미친듯이 심어놓는다.
그거 이상하게 씌우면 남봉님 화낼 텐데.
아, 아까 제가 오와 열을 맞춰서 심어놨었는데. 네.
괜찮아요.
저도 오와 열 맞춰서 심어놨어요.
그 남봉님이 다시, 다시 캘 거예요.
아, 너, 너, 나 심어놨어.
아니, 악어님은 오열을 시킬 것 같은데?
<laughs>
어어어.
라임 지렸다.
아니야, 나 지금 엄청 잘했어.
잘못 봤나? 방금 방송화면 봤는데. <laughs>
에이, 무슨 소리예요. 잘했어요. 예.
아, 그쵸?
예, 예, 예.
예.
잘해놨어.